네. 이게 네, 계속해서 떨어지는 게 참 이상해요. 네, 세 번째 지금 떨어진 거예요. 네. 첫 번째보다 네, 두 번째 네, 훨씬 더 단단하게 네, 붙여놨고, 두 번째보다 네, 세 번째 네, 더 훨씬 더 네, 단단하게 붙여놨는데, 네, 이거는 안 떨어지는데, <laughs> 네, 여기 있는 것만 왜 떨어질까요? 네, 이상하다고 생각되니까요. 네, 그냥 네, 더더욱 단단하게 네, 붙여보겠습니다. 네, 항상 네, 저는 최악의 상황에 네, 철저히 대비하자. 네, 이제까지 저는 네, 그걸 철저히 철두철미 지키기 위해서 네, 최선을 다하는 중이기 때문에 네, 왜 이게 계속해서 떨어질까? 네, 아무리 생각해도요. 네, 그 이유가 네, 납득이 안 가요. 예, 여기도 네, 이렇게 이게 네, 이게 있어서 예, 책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아무것도 네, 없잖아요. 네, 몽땅 다 버렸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네, 저희가 버린 내 책, 네, 아마 두 트럭은 될 거예요. 네, 제가 만든 내 저작권 별곡이 네, 오백 권 이상인데 오백 종류 이상이에요. 그런데 네, 이 책장 하나 네, 채울 게 네, 없어요. 네, 없어요. 네, 다, 다 버려야만 했어요. 네, 아주 아낌없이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 네, 지금 네, 이렇게 찬장 대용으로 네, 사용하고 있죠. 네, 아무튼지 간에 네, 이거 네, 더더욱 단단하게 붙이는 거 네, 어렵지 않아요. 네. 네, 또 한 번 네, 붙여 보겠습니다. 네, 이거 지금 네, 이거, 이, 그러니까 이거 네, 지금 네, 네 번째인가요? 네, 그러네요. 네 번째. 네, 더더욱 단단하게 네, 붙여 보겠습니다.